야, 차가 참 멋있다, 야. 그지?
그러니까요, 멋있어요.
차 멋있잖아, 지금. 그래.
용진.
야,
오징어 포켓 들고 있는 기분인데.
저, 이씨, 팔포닝도 저기 달려있는 게 그 최신형 블랙박스라지?
그쵸?
야, 저기 봐라, 저기 누구 나온다, 야.
안녕하세요. 저 조재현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네.
처음 뵙겠습니다.
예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유, 본인 차 아니에요, 이거?
이렇게 또 뵙네요.
근데 어떻게 이게 참가하게 되는 거예요?
아, 아니, 어떻게 소울 부스트 타고, 예, 또 오신 거예요, 여기?
예, 다 왔죠.
아, 네.
근데 어떻게 이게 차를 제공하게 되신 거예요?
아, 뭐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? 저기 뒤에도 나오잖아요. <laughs> 네?
아, 협찬하신 거예요? 협찬하신 거예요?
협찬이요? 협찬은 아니고 그냥 나왔어요, 어떻게. <laughs> 지금 조지한 기자님도 만났습니다. 우리 테슬라 오너 커뮤니티에서도 그렇고, 누구도 싫어하지 않는 우리 조지한 기자님. 자, 예. 가장 저도 잘 보고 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뵙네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네네.
다 이거 봐야 되니까 다 괜찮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. 아, 씨. 야, 누군지 몰라도 참 잘생겼다, 야. 그지?
꽤 잘생겼네요.
응. 아우, 야, 씨. 이런 자리에 참 어울려. 블랙박스 같은 눈매를 갖고 있어. 응.
<laughs> 테슬라 같은 눈매.
어. 참, 이 차도 멋있구나. 참, 누구의 차인지 모르겠지만 부럽다, 야. 이런 차 타고 다니면,
근데 이거 오너가 살짝 바본 것 같아요. 이런 데다 referral code를 써놔야 되는데.
그 오너가 좀 그렇네. 응. <laughs>
저도 아까.